안녕하세요. 예, 김형환입니다. 경기도 안 좋고 미래에 대해서 불확실한 그런 미래에 대해서 좀 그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십니다. 제가 볼 때는 1인 기업이라는 네 글자에 좀 관심을 가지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사업을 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. 앞으로 큰 기업을 이루는 비전을 위해서 해야 될 일을 명확하게 알고 하는 방법들의 경영을 배우는 방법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5월 7일부터 1인 기업 실전 경영 전략 스쿨을 시작을 합니다. 좀 1인 기업에 관심이 있고요. 내가 뭔가 사업도 해보고 창업도 해보겠다는 꿈이 있으시다면 한번 참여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, 아니면 이미 경영을 시작을 하셨는데 원하는 성과를 만약에 이루지 못하셨다면 오셔서 한번 배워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제가 볼 때 그 1인 기업의 일은 혼자 하는 일이 아니고요. 시작하는 일입니다. 어떤 일을 갖느냐에 따라서 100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일을 갖느냐에 따라서 10만 이룰 수도 있습니다. 이왕이면 지금 이거 영상 보시는 분들이 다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런데 그 일이 그냥 뭐 양적인 일이 아니라 정말 올바로 준비되고 방향을 알고 원칙을 알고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알면 어떨까. 5월 7일부터 5주 동안에 같이 할 건데요. 5가지를 가지고 패턴을 가지고 5주 동안 하는데 뭐 5번의 수업을 듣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5주 동안 저랑 좀 교감도 나누고 좀 심도 있는 인사이트한 그러한 경영의 전략들을 하나씩 만들어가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저도 열심히 준비할 거고요. 이 과정은 EAS라는 과정으로 한 6년 전부터 굉장히 오랫동안 이 과정을 통해서 한 1000명 정도의 이런 기업이 많이 나오셨습니다. 물론 다 성공하신 건 아니지만 다 성공하는 과정을 스토리를 만들고 있는 과정입니다. 그래서 이 교육과정 때 좀 많은 분들을 뵙고 또 함께 시작하면서 좀 올바른 일, 좀 강력한 일, 또 비전 있는 일, 그런 가치 있는 일들을 좀 같이 만들었으면 어떨까라고 생각합니다. 아주 훌륭한 1인 기업으로 성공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